찬 공기가 서울을 덮었다. 가을이 끝나는 아침. 오늘 아침 서울의 공기는 한겨울의 문턱을 먼저 넘었다. 하룻밤 사이 북쪽에서 몰아친 한기가 수도권을 강타하면서 출근길은 숨이 멎을 만큼 차가워졌다. 철원은 이 점 육 도, 파주는 삼 도, 그리고 서울은 오 점 일 도. 불과 하루 만에 올가을 최저기온 기록이 다시 쓰였다. 기상센터는 이를 때이른 추위의 절정이라고 표현했다. 실제로 북쪽 대륙에서 밀려온 찬 공기가 한반도 상공을 완전히 장악하며 중부 내륙 곳곳에서는 첫 서리와 첫 얼음이 관측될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다. 가을의 잎사귀가 아직 다 물들지도 않았는데 대지는 벌써 겨울의 숨결로 덮이고 있는 셈이다. 이번 한파의 특징은 짧지만 강렬한 냉기 돌풍이다. 기상 분석에 따르면 북쪽의 고기압이 빠르게 남하하면서 한반도 상공에 찬 공기를 밀어넣었고 밤새 복사 냉각이 겹치면서 기온이 급전직하했다. 특히 바람이 약한 내륙 지역일수록 열이 빠르게 빠져나가면서 체감 온도는 실제보다 더 낮게 느껴졌다. 다행히 이 혹한의 공세는 오래 지속되지는 않을 전망이다. 내일까지는 예년보다 크게 낮은 기온이 이어지겠지만 절기 상강을 맞는 모레부터는 서서히 온도가 회복될 것으로 보인다. 서울의 아침 기온도 다시 십 도 안팎으로 오르며 숨이 얼던 새벽 공기는 잠시 물러날 예정이다. 오늘 전국은 차츰 맑아지겠으나 동해안은 예외다. 습한 동풍의 영향으로 간헐적인 가을비가 예상되며 대부분의 해상은 거센 물결과 강한 바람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 해상 안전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 낮에도 기온은 평년 수준을 크게 밑돌겠다. 서울 십오 도, 대전 열여섯 도, 대구 열여덟 도. 햇살이 있어도 손끝이 시릴 정도의 서늘함이다. 가벼운 겉옷으로는 버티기 어려운 하루, 출근길뿐 아니라 퇴근길에도 경량 패딩이나 두꺼운 니트가 필수다. 이번 추위는 단순한 일시적 기온 하락이 아니다. 기상학자들은 대륙 한기의 조기 남하를 계절 변동의 중요한 신호로 본다. 즉, 겨울형 기압 배치가 이미 시작됐다는 뜻이다. 가을은 여전히 달력 속에 남아있지만 실제 하늘의 공기는 이미 겨울로 이동하고 있다. 서울의 아침 공기 속엔 서리가 묻어나고 한강의 물결은 유리처럼 차갑게 굳어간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이 차가운 공기는 우리에게 계절의 변화를 강하게 각인시킨다. 이제 진짜 겨울이 온다. 오늘의 차가운 공기는 단순한 일시적 냉기가 아니다. 그것은 계절의 전환점, 자연이 우리에게 보내는 첫 번째 경고음이다. 시월의 하늘은 아직 청명하지만 그 아래의 공기는 이미 무겁고 단단해졌다. 단풍잎이 바람에 흔들리기도 전에 북쪽에서 내려온 찬기류가 도시를 감쌌다.
이런 급격한 한기 남하는 단순한 날씨의 변덕이 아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최근 시베리아 고기압의 비정상적 팽창과 북극 한기의 조기 유입을 지목한다. 올가을 북극 상공의 제트기류가 크게 휘어지면서 차가운 공기가 동아시아 쪽으로 쏟아져 내렸고 그 결과 한반도는 예년보다 최소 십 일 이상 빠른 겨울 초입을 맞이했다는 분석이다. 한마디로 말해 가을은 준비할 틈도 없이 밀려났다. 서울의 거리는 코트를 꺼낸 사람들로 가득하고 대형마트에는 벌써 핫팩과 난방용품 코너가 붐비기 시작했다. 낮 햇살은 아직 부드럽지만 그 아래의 공기층은 분명 다르다. 그 따뜻함은 얇은 껍질처럼 벗겨지며 곧 사라질 가을의 마지막 온기처럼 느껴진다. 이런 기후의 급변은 기후 불균형의 전조이기도 하다. 최근 십 년 사이 한반도의 계절은 극단으로만 움직인다. 봄과 가을은 짧고 여름은 더 뜨겁고 겨울은 더 급작스럽게 찾아온다. 기후학자들은 이를 계절 압축 현상이라고 부른다. 즉, 완충의 시간이 사라진다는 것이다. 따뜻함과 추위 사이의 완만한 경계가 무너지고 대신 극단이 충돌하는 계절이 반복된다. 이번 추위는 내일까지만 지속되겠지만 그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다. 자연은 이미 우리에게 묻고 있다. 노인은 준비되어 있는가? 상강을 지나면 찬 공기는 다시 잠시 숨을 고를 것이다. 그러나 십일월 초 또다시 북쪽에 한계가 남아할 가능성이 크다. 기상 모델은 이미 그 신호를 포착하고 있다. 짧은 온기, 잠깐의 휴식 뒤에 찾아올 또 다른 한파. 올겨울의 시작은 아마도 예년보다 훨씬 빠르고 거칠게 우리를 찾아올 것이다. 이제 우리는 인식해야 한다. 이 추위는 단순히 날씨의 변화가 아니라 기후가 우리에게 말을 거는 방식이다. 그리고 그 말은 점점 더 명확해지고 있다. 계절의 질서는 흔들리고 있다. 다가오는 주말, 서울 하늘이 맑게 개이더라도 그 속의 공기는 여전히 차갑고 묵직할 것이다. 그 공기 속에서 우리는 묵묵히 알게 된다. 가을은 이미 떠났고 겨울이 문 앞에 서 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오늘 밤 대체로 맑으나 한기가 남아 체감온도는 영하에 가까울 정도로 낮겠습니다. 서울 아침 최저기온은 약 사에서 육 도, 일부 내륙은 이 도 안팎까지 떨어집니다. 내일 낮, 맑고 단고하겠으며 낮 기온은 십사에서 십육 도 수준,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강원도, 오늘 밤 중부산간 중심으로 첫서리 혹은 얼음이 관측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지역도 있겠습니다.
내일 낮 맑으나 바람이 강하게 불며 동해안은 간헐적인 빗방울이 예상됩니다. 기온 강릉 팔에서 십칠 도, 춘천 이에서 십오 도, 대관령은 아침 영하 일 도까지 떨어집니다. 충청권, 대전, 세종, 충북, 충남. 오늘 밤 대체로 맑으나 복사냉각이 강해지며 내륙 중심으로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 낮 맑은 날씨가 이어지지만 기온은 평년보다 삼에서 오 도 낮겠습니다. 기온 대전 삼 도 십육 도, 청주 사 도 십오 도. 전라권, 광주, 전북, 전남. 오늘 밤 대체로 맑으나 서해안에 나전 구름이 일시적으로 많겠습니다. 내일 낮 햇살이 비치며 기온이 조금 오르겠지만 여전히 쌀쌀합니다. 기온 광주 육에서 십칠 도, 전주 오에서 십육 도, 목포 팔에서 십칠 도. 경상권, 대구, 부산, 울산, 경북, 경남. 오늘 밤 맑지만 내륙 곳곳에 냉기가 고이며 아침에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
내일 낮 대체로 맑으나 동해안 지역은 가끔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 대구 오에서 십팔 도, 부산 십에서 십구 도, 울산 구에서 십팔 도. 제주도 오늘 밤 구름이 많고 남부 해안에는 약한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내일 낮 점차 맑아지겠으나 북풍이 강하게 불며 해상은 풍랑주의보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온 제주시 십삼에서 이십 도, 서귀포 십사에서 이십일 도. 기상포인트 요약. 한파의 절정은 오늘 밤, 내륙 중심으로 올가을 최저기온 경신. 내일 낮부터 기온 서서히 회복, 상강 이후 점차 완화. 동해안 비, 해상 풍랑주의, 그 외 직업은 대체로 맑고 건조. 큰 일교차주의, 감기 및 난방 안전관리 필요. 오늘 밤은 겨울, 내일 낮은 가을. 계절이 교차하는 하늘 아래 한기의 여운이 남는다. 북부 내륙, 철원, 파주, 연천 등 오늘 밤은 북서쪽 한기가 정체하면서 기온이 영 도 안팎까지 급락하겠습니다. 일부 저지대에서는 첫 얼음이 얼 가능성이 높습니다. 내일 아침 출근길은 살을 에는 듯한 찬바람이 불고 체감온도는 영하권으로 떨어지겠습니다. 낮에는 맑지만 기온이 십이에서 십사 도에 머물며 여전히 쌀쌀하겠습니다. 영동지역, 속초, 강릉, 동해 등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동풍의 영향으로 약한 비가 산발적으로 내릴 전망입니다. 비의 양은 많지 않지만 해안도로 주변은 젖은 노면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은 아침 팔 도, 낮 십칠 도로 큰 변동 없이 흐리고 선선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남부 내륙, 경북, 경남 북부, 전북 내륙. 오늘 밤 공기가 빠르게 식으며 안개가 짙게 끼는 것이 많겠습니다. 시야 확보가 어렵고 교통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흐리다가 오후엔 맑아지며 햇살이 드러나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사에서 육 도, 낮 십육에서 십팔 도로 비교적 큰 일교차가 이어지겠습니다. 남해안, 여수, 통영, 거제 등 오늘 밤 구름이 많고 해상에는 거센 북풍이 불며 파고가 이에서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낮 점차 맑아지지만 바다에서는 여전히 풍랑주의보 수준의 강한 바람이 지속되겠습니다. 기온은 아침 십 도, 낮 십구 도, 평년보다 이에서 삼 도 낮은 수준입니다. 제주 남해 해상, 현재 북쪽 고기압이 밀려오며 해상 기류가 불안정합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국지적 비가 내릴 수 있으며 특히 남부 먼바다에서는 돌풍과 높은 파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낮엔 점차 맑아지겠지만 배 운항이나 어업 활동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상 해설. 이번 추위는 짧지만 인상적인 한파로 기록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은 이십 일, 이십이 일을 기점으로 찬 공기가 약화되며 서서히 예년 수준으로 회복하겠지만 기온 변동이 심한 패턴은 계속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즉, 낮에는 잠시 포근하더라도 밤에는 다시 한기가 내려앉는 두 계절이 겹쳐있는 시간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올가을 남은 시간은 길지 않습니다. 한강을 지나면 대륙 고기압의 세력이 점점 강해지고 이달 말부터는 전국적으로 서리와 얼음 소식이 잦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계절은 달력보다 빠르고 바람은 기억보다 차갑다. 오늘의 찬 공기 속에서 우리는 겨울의 첫 숨결을 듣고 있다. 날씨 리포트. 내일까지 이어지는 때이른 초겨울 추위, 동해안 비소식. 시월 하순임에도 불구하고 전국이 초겨울을 방불하게 하는 추위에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오늘 이십 일 아침 찬 북서 추위가 강하게 불면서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요. 서울은 아침 최저기온이 사 점 팔 도까지 떨어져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강원 산지와 경기 북부 일부 지역은 영하권으로 내려가며 얼음이 어는 곳도 있었습니다. 평년보다 오에서 칠 도 낮은 기온으로 출근길 시민들은 두꺼운 외투와 목도리로 무장해야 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 이십이 일 아침까지도 예년 이맘때보다 추위가 계속되겠으며 출근길 체감온도는 더 낮게 느껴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만 낮부터는 기온이 서서히 오르며 목요일 이십삼 일 아침에는 대부분 지역이 십여 도 안팎으로 회복해 평년 수준을 되찾을 전망입니다. 동해안 산발적 비, 강풍과 높은 물결 주의. 오늘은 동해안을 중심으로 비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는 최대 삼십 밀리미터, 경북 동해안과 부산 울산에는 최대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며 내일도 이들 지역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산발적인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해상 상황도 만만치 않습니다. 동해상과 남해상엔 풍랑 경보와 주의보가 발표 중으로 물결이 최고 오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또한 해안과 제주도 부근에는 초속 십오 미터 안팎의 강풍이 불겠으니 항해 중인 선박이나 어선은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내일 아침도 초겨울급 한파, 서리 얼음 주의. 내일 아침까지는 여전히 차가운 공기가 머물며 초겨울 같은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 최저기온은 서울, 대전 육 도, 광주 팔 도, 수원 오 도, 세종 육 도, 강원 내륙은 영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거나 물이 어는 곳도 있어 농작물 피해를 막기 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주말엔 잠시 가을 기온 회복, 다음 주 다시 추워져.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점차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토요일부터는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이 이어지고 한낮에는 이십 도 안팎까지 오르며 완연한 가을 날씨를 되찾겠는데요. 하지만 안심은 이릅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월요일 이십칠 일부터 다시 한파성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또 한 차례 큰 폭으로 떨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올가을 들어 가장 강한 추위가 이어지는 만큼 옷차림에 각별히 신경 쓰시고 농가에서는 서리 피해 예방에 만전을 기해야겠습니다. 요약. 내일 아침 초겨울급 한파 지속. 서울 육 도, 수원 오 도. 동해안 중심 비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해상 풍랑특보. 주말 기온 회복 후 다음 주 초 다시 한파 가능성. 가을이 짧고 겨울이 성큼 다가온 듯한 한 주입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길 바랍니다.